안녕하세요. 노는 동생의 세라예요. 오늘은 제가요, 몰랑이 공개를 하고요, 몰랑이 집 공개도 할 거예요. 일단은 이 키티 집을 몰랑이 집으로 할 거예요. 그러면 이 열쇠로 한번 이 키티 집을 열어볼게요. 짜잔! 이렇게 오픈이 되었어요. 짜자잔, 짠짠짠짠, 짜잔. 그러면 이제 몰랑이 공개도 해야겠죠? 그러면 몰랑이 공개 들어갑니다. 몰랑이 제가 두 개를 준비했는데요. 큰 거랑 작은 거가 있는데요. 일단은 큰 거부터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 친구 리본 몰랑이에요. 정말 귀엽죠? 제가 진짜 갖고 싶었던 몰랑이 중에 하나였는데 나왔어요. 그 다음에 작은 거. 작은 거 보이시나요? 작아서 잘 안 보이죠? 이거는요, 연필꽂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뒤에 구멍이 있죠? 이제 몰랑이 공개도 했으니까 아까 있었던 큰 몰랑이 있잖아요. 이 몰랑이를요, 제가 모자를 클레이로 만들었는데 완전 망했어요. 이 만든 모자를 여기다 씌워볼게요. 오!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렇게 열면 여기 공간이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공간이 있어요. 일단 여기다가 몰랑이 앉혀볼게요. 작은 몰랑이도 그냥 여기다가 낼게요. 안 보이시죠? 작은 몰랑이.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이 몰랑이 너무 작아서 그럼 여기다가 낼게요. 그리고 몰랑이 집에서는요, 장난감도 있어야 되고 음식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요, 제가 음식을 가져왔답니다. 그러면 가져오겠습니다. 이따 다시 만나요. 안녕. 자, 그래서 제가 다시 돌아왔어요. 일단 음식 먹을 거부터 소개할게요. 여기 푸드트럭 보이시나요? 하나씩 소개할게요. 햄버거. 맛있겠다. 진짜 같지 않아요? 진짜를 작게 만든 것 같아요. 푸딩, 노란색 푸딩. 그 다음에 또 주황색 푸딩. 푸딩, 저 푸딩 되게 좋아해요. 이거 오레오 아닌가요? 오레오. 진짜 같지 않아요? 오레오? 저 오레오 되게 좋아해요. 그 다음에 요구르트. 이건 스마일이라고 써있는 요구르트예요. 근데 이거는 별로 진짜 같지는 않네요.
이거는 스타벅스 커피예요. 초콜릿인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간 스타벅스에서 있었던 음료수인가 봐요. 그 다음에요. 이 초콜릿 누가 먹었나봐요. 훔쳐서. 힝. 몰랑이 먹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머랭 쿠키. 이건 그냥 크림 같아요. 그 다음에요. 이런 사탕들이 되게 많아요. 핑크색, 반짝이 노랑, 하늘색, 그 다음에 흰색, 그 다음에 보라색, 그 다음에 핑크색 등이 있어요. 그러면요, 이제 M&M 초콜릿을 공개할 거예요. 핑크색 M&M, 연핑크 M&M, 아이고, 그 다음에 보라 M&M이 있고요. 또 마시멜로우, 이거는 초코도 있고 그 다음 핑크색도 있어요. 그 다음에요, 소개하기 어려운 곰젤리. 그쵸? 일단은 곰젤리. 짜잔, 이렇게 곰젤리가 있어요. 진짜 같아가지고 제가 왜 슬라임 카페에 곰젤리가 있는지 했죠. 이거는 그 조그만 거, 스몰 사이즈. 그 다음에 도넛! 제가 좋아하는 도넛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먹을 거 공개는 끝났고요. 짜잔, 엄청 많죠? 그러고 이건 치우고 이제 가지고 놀 거 공개 한번 해볼게요. 여기 셀리, 그 다음에 코니, 코니 맞죠? 그 다음에 하트, 이런 거 약간 쿠션 같아요. 그리고 이 별 너무, 이 달 너무 예쁘지 않아요? 달, 그 다음에 별, 이거 제가 진짜 아끼는 거예요. 세상에서 제일 아끼는 거예요. 그리고 아 맞다, 이 고양이 쿠션처럼 생긴 것도 있어요. 냐옹 냐옹. 그 다음에 예쁜 핑크색 쪽에 이것도 아껴요. 완전 이쁘죠? 이 하트 연인끼리 가지면 되게 좋겠죠? 그 다음에 구름. 짜잔. 핑크색 구름, 파란색 구름. 이거 약간 그 물티슈에서 보던 구름이랑 비슷해요. 그 다음에 꽃. 꽃. 우우. 가지고 놀 거는 별로 준비가 별로 없어요. 먹을 거 훨씬 많거든요. 짜잔. 그러면 이제 몰랑이 집에다가 음식과 놀 것들을 배치해 볼게요.
그러면 배치한 상태로 만나요. 이따가 봐요. 자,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제가 음식과 또 물건들을 어디다가 넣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 책상에서는 짜잔! 여기도 먹을 거 놨고 여기도 먹을 거 놨다. 여기는 나중에 또 먹을 거 있으면 놔야겠죠? 또 여기는 그 작은 몰랑이 방이고요. 여기는 큰 몰랑이 방이고 여기는 거실이에요. 오, 안 보여. 여기 코니 쿠션을 놨고요. 또 제가 너무 허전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또 뭘 가져왔어요. 짜잔. 일단은 얘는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어디서 나오는 애인지 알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소피 마이크예요. 제가 프리파라도 예전에 좋아했기 때문에 이 소피 마이크를 뽑았어요. 그러면 이 마이크와 인형은 여기 안에다가 넣을게요. 자, 그래가지고 몰랑이 집을 오늘 한번 완성해봤는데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그러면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